그래서 지금 여기를 하는 걸 텐데 웃긴 게 주루팀이 자경이 세다 그랬는데 주루팀을 또 포키팀이 양학을 했고 내가
아나를 보자.
야, 아나 쪽 갈 수 있어,
알기로.
이 층 일단
아나
아나 쪽.
재워놨어요.
쪽 가능. 아 근데 이거 아나 때리는 게 탱을 때려야 돼 형.
어, 이거 누가 꼈어?
이거 내가 볼 때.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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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어, 묶였어요. 저, 저 벌려요.
아 이거 이렇게 콜 갈리, 콜 갈리는 거 안 좋은데.
아이고야. 아, 힐러.
와, 저 도망초님이 진짜 찐 디, 찐 탱 그마일인데?
어, 너무, 너무 또 각개전 그거네.
지리는데? 야, 아니면 포키야 너가 마우가하고 내가 디바로 도망초님이랑 도망초님 봐줄까?
뭐 쟤 맞아. 지금
아니
어, 근데 우리 지금 이거 아까 세더 관계.
디바에 딜라인 들어오는 거 다 터지잖아 지금. 얼마나 먹히는지 볼까? 아이치 디바여도 얼마나 먹히는지 한번 보자고.
또 앞뒤 갈렸다 이거?
오, 힐 밴, 힐 밴.
가능? 이거 나노로 살려도 돼.
안돼 안돼. 너, 너 지금 그거 보면 안돼.
아, 이래버리면 또?
와, 이게 개해바다.
와!
와, 이게 진짜 개해바다.
자경 잡 저거 막 케이지 자폭이네.
내가 이거 아까 내가 하던 대로 그냥.
아, 아닌 것 같다. 일단 해볼게요.
야 여기,
아까처럼 호그 잡고 가면 될 것 같은데요? 호시.
호그 호그 일 밴 딱 하고 해야 되는데.
안 보여.
와, 말린다 저거
야 이건 너무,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도망초님한테. 뭔가 머리가 더, 더 엎질러져.
차요? 힐 밴 힐 밴 빠졌어. 힐 밴 빠졌어요. 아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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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진짜 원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와 이거구나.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보는 중.
이러면 또 한타 한타 망했죠? 애초에 통 통나무를 들고 있는 누군가 한 명이 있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이거 페이지 있나 본데요? 디바 터졌고.
야 포키가 집도한다.
야이 포키게 이 새끼 티베기가 하는 거 봐. 야이.
오 야 모이라 뭐야?
아, 네 성공 눌러주시나요?
야 모이라 씨발 뭐야 저거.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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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야 모이라 잠깐만, 이 모이라 힐러 다 잡았다.
아유 감사합니다.
난 솔직히 자경 와!
나이스 갔어 좋아요.
야 실크로. <laughs> 아 솔직히 자경 그 말 너무 허벌이어가지고 좀 무시했는데 약간 다 탱커 그 조합이 있네. 난 여기 자경 바티랑 젠으로 다 패고 다녔거든 그 말 구간.
망치 이거 내가 힐 밴 먹어줄 수 있거든요? 아
야 포키 X 잘하네.
막턴 할 거야 막턴? 크로니 잠깐 나올 수 있나요?
야 지금 계속 어...
일단 살렸어요 이거?
어, 공 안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저 저 곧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저 뒷라인 물르고 올게요. 잠시만요. 저 힐 가능?
아, 진짜 잘할 자신 있어 진짜. 와, 이거 야, 야, 좀 지린다 망초님.
디바 오른쪽에 힐 가능? 아나 가고 있어요. 아나 힐 안 들어가요 지금? 아나 힐 안 들어가요?
야, 망초님 지리네.
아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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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봐줄래요? 아나컷 아나컷? 네, 메르시 위.
야, 이거네.
메르시 보고 있어요. 메르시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야, 이거 프로즈한테
어차피. 나이스. 아, 아 모이라님 같이 물어준 거예요? <laughs> 아씨.
에임은 막 그렇게 엄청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 각이 너무 좋아. 포지션이랑 존나 잘하네. 이거 로즈 형 내 화면 한번 보실?
어쩐지
여기를 먹어. 먹다가 이동해서 이렇게 때려. 때리고 얘네 들어갈 때 이렇게 안 먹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게임하다가 다시 올라가고 저기 그냥 계속 거슬리게 계속 거슬리게.
뒤에서 그냥.
그러다가 또 들어와? 그럼 여기 매트 키고 안에 힐 먹고 아나 암살.
그러니까 트레처럼 한다 이거잖아.
어, 진짜 트레처럼 해. 이렇게 사이드 먹고 플레이하는 게 존나 세. 월, 원래부터 형이 잘, 잘했다는 거니까 팀플레이 없이 그냥 개인기량으로 하는 거거든? 똑같이 쓰면 내가 보기에는 프로즈 형이 이길 것 같아. 여기도 마찬가지야. 디바가 막 여기서 이렇게 싸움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계속 살아. 그래서 계속 때려. 들어가잖아? 여기 뒤로 패 파고들고 이런 식으로 게임하고.
Yes.
어, 아, 도망초님이 저렇게 잘할 줄 몰랐음.
나도 왔어.
아, 이거 개핀데 안 죽냐?
안하게.
오케이, 아나 너 줌 쬐어.
아이고 괜히 막
프리, 프리 가능? 이거 먹었고.
화물 밀리고 있어. 걱정.
에이, 괜찮을 리가 없지. 나, 나도 자리야 들고 올게.
아, 잠깐 메르시 볼게.
잡자 이거 담담아.
잡자 잡자.
컨디션 관리 해야죠. 아.
아, 나이스.
나 본캐야 이거 나. 와, 씨.
와. 왜? <laughs> 아, 나노를 또 받아보네 이거. <laughs> 너무 내절했다.
나 지금 감도 빨라. 구르기로 데미지 감소 들어가는 건가?
이거 일루전이 아니라고.
설마? 언제 나왔어 이거?
뒤에 달변.
와, 힐 밴 나이스인데.
하나, 둘, 셋. 어.
아, 개빨리 채운다. 역시 본업인가?
내가 누구야?
아, 힐팩이 없어.
아, 바보.
아, 메르시 좋아요.
아, 수면 진짜 개사기야. 수면 하나 때문에 이렇게.
아니, 애쉬멜 다 잘랐어.
아, 일단 말이 되냐 이거 수면 하나 때문에 죽는 게?
아나 개피. 제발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진짜 이거 오히려 좋아. 왜냐? 자탄 뺐거든. 이거 이, 어떻게 막을 거야 이거? 프로나 자망하면 줘. 주방.
메르시 개패는 중.
야, 뭐야 딜. 야.
너네 나노 그거 잘못 쓴 거야.
그래도. 어. 한 번 더.
와, 뭔데? 아나 힐 밴도 없어.
너 무리했어.
그렇지. 역시 일루전 힐 밴. 와, 저거 밖으로 미쳤는데 멜리아임?
어, 이거 어디 올라갔어? 여기. 어?
<laughs>
야, 잘한다. 내 인정할게 이거.
지켜 주방. 와, 쉣! 라자야.
간다!
라사 느낌 있잖아. 위도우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둘이 잘랐어.